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드릴 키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때 제가 올린다고 했죠? 올렸습니다. 제가 여기 이 유리드릴에서 뼈 그거 얻었고, 뼈들을 지금 마법사의 인형 얻어서 인형들이 지금은 슬라임 흔적을 찾아야 합니다. 자, 업그레이드하고 간다! 간다! 도도도도! 오! 오! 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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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제는 잘 안 나왔던 게 슬라임 흔적으로 만든 슬라임 드릴! 깊이 한 개가 500이네요. 불에 탄 책을 얻어야 하네요. 이제 별게 다 나오고 뭐. 땅에서는 볼 수는 있는. 근데 왜 불에 탄 드릴이 아예 책이 나오지? 아, 모르겠다. 아무튼간에 간다! 간다! 근데 왜 이렇게 상자가 안 나오노? 깊이 한 개 500. 500 맞나? 깊이 한 개. 그래, 500 맞. 500 길이. 자, 열쇠. 간다. 호! 호! 뭐 나왔지? 왕관 같은 거 나온 것 같았는데. 근데 왜 땅속에서 돌도끼가 나오지? 옛날 원시인들이 버렸나? 잠깐만 말 좀 안 하겠습니다. 완전 세게 누르겠습니다. 미시작. 됐습니다. 왜 이렇게 상자가 안 나오지? 어? 동물 인형 나왔네. 끈적이는 액체.
미니게임? 미니게임? 뭐지? 아, 이렇게 하는, 왼쪽으로 했는데. 아, 다시 한, 2분 기다려야 하네요. 맞나? 아무튼간에 200초, 아니 300초를, 아무튼간에 제가 얻어야 하는 게 불의 책. 제발, 제발, 제발! 에이, 안 나오네. 이건 100% 안 나오나! 맞죠? 아, 간다! 간다! 지금까지 엄청나게 많이 봤군요. 갑자기 왜 이렇게 상자가 많이 나오는 것 같지? 자, 3, 2, 1. 나와라, 제발. 안 나온다. 한 표! 역시. 보석이 나오네, 이제. 이 두 개는 100% 진짜. 이건 100% 진짜 안 나옵니다. 봐보세요. 안 나오죠? 브레탄 책을 얻어야 합니다. 고급 인형? 갑자기 왜 이렇게 무서워지는 것 같지? 뭐 나왔지? 나왔나? 응? 오늘도 땅 파러 오셨군요. 루비 10개 됩니다. 루비 지금. 광고 보는 거 아닌 줄 알았는데. 왜 안 눌려져?
오늘도 빨리 끝날 것 같군요. 오늘 이것만 파고 끝내겠습니다. 제발 그때 불에 탄 책을 꼭 나와라. 제발. 전 100% 여기에서 나오는 상자들 안 나온다고 생각합니다. 지금 파고 있는 미터에서 100% 안 나옵니다. 맞죠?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휴, 오늘 그럼 전 깡가TV였고요. 안녕.